네, 이번에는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 아직 0.13.1인데요. 해보도록 하죠. 네, 제가 두 개밖에 월드가 없는 이유는 제가 어제 다시 깔았기 때문에 두 개밖에 없는 거고요. 이곳은 제가 어제 친구들과 같이 만든 집입니다. 여기는 거기 제가 레벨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몬스터 이거를 몬스터 이거 철장 가두는 곳을 동물 같은 애들 가두는 데를 이렇게 캐고 있습니다. 이것들을 캐면 꽤나 경험치를 짭짤하게 주기 때문에 지금 이걸 캐고 있는데요. 이걸 몇 개만 캐면 79렙에서도 뭐 꽤 짭짤하게 그 경험치가 들어옵니다. 이렇게 짭짤하게 경험치가 들어온 거는 제 친구가 처음으로 이걸 하다가 어쩌다 발견했는데요. 그냥 몬스터를 가둬놔서 몬스터 죽이려고 원래는 했던 건데 어쩌다가 이런 걸 알아냈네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거기서 얻어갖고 지금 열심히 렙업을 시키고 있는데요. 근데 이러다가 제가 실수로 집에서 이거 벽돌 같은 걸 다 부숴갖고 좀 그게 문제긴 한데, 그러면 이제 계속 좀 일단 좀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80렙이 됐으니까 네, 이제 이 안으로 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제 집안 옥상으로 올라오는 길인데요. 이 계단입니다.
깨 때까지
그리고 저는 이쪽으로 오는 건데요. 여기서 이거 보석함 있어요. 제가 여기 이렇게 모아놨는데요. 친구한테 준 거예요, 이거 다. 이것도 마찬가지고요. 뭐 사기 같은 것도 살짝 쓰긴 했어요. 물 같은 거는 용암이랑. 처음엔 이거 장난처럼 쓰려고 맵을 만들었는데 이게 제 거예요. 처음엔 이걸 장난처럼 쓰려고 맵을 만들었던 건데 어쩌다 이게 이렇게 진지해졌네요. 여기는 제 친구 중 한 명인 방인데요. 이 방이 어디 여기 침대도 있어요. 밤이 아니라 잘 수가 없네요. 네, 그리고 여기는 이거 바퀴예요. 여기 제 친구가 여기 주의사항도 이렇게 적어놨어요. 내리지 않기, 훔치지 않기, 부수지 않기. 안내는 각 방이 있다. 방을 지나면 거실이 있음. 집 가구 등을 부시지 않기로 돼 있습니다. 네, 앉아있네요. 네, 저기 양이 있네요. 레벨업을 위해선 동물들을 잡는 것도 꽤나 괜찮지만 역시 저는 몬스터 스플릿을 때려서 없애는 게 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는 그냥 제가 원래 이거 장난 맵으로 만들어서 여기는 이 상태가 되어 있는데요. 다 TNT로 터트렸죠, 당연히.
그래서 이 상태가 돼 있는데요. 원래는 이게 크리에이티브였어요. 그러다가 이거를 그쪽으로 바꿔가지고 여기 의외로 이곳에 다이아가 몇 개 있길래 이걸 바꿔가지고 다이아 좀 캤어요. 이거 말고 다이아몬드 검. 이걸 한 대 때리면 그냥 다 죽죠. 아무리 양이라도. 매 소리가 좀 짜증나긴 해도 렙업으로는 최고입니다. 양들이 렙업으로는 뭐 최고예요. 양들이 제일 빨리 죽고 경험치도 꽤 짭짤하고. 방금 늑대를 본 것 같은데 아니었나요? 아, 개지. 아, 늑대 맞나? 아, 그건 저도 아직 막 초짜라서 잘 모르겠고, 나중에는 친구랑 같이 서버 통신하는 영상도 한번 찍어서 올릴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
그 친구는 허락합니까?
네, 지금 민서가 떠드는데 이거는 그냥 사적인 대화로 무시해 주시기를 바라는데요. 정진의 집 가서 나중에 올리려고. 네, 그 정지라는 애들이 제가 아는 친구인데요. 쌍둥이에요.
아! <laughs>
네, 근데 지금 거의 노을이 이렇게 저녁이 됐으니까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
김민희 오빠랑 정민이 오빠?
자야겠습니다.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 자야 되는데요. 좀 어두워졌네요, 많이. 횃불 정도는 좀 만들어서 들고 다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저입니다. 이상한 데로 들어왔어요. 빨리 나갑시다.
어떻게 합니까?
이쪽으로 나가요. 아, 자꾸 이상한 데로 가네. 죄송합니다. 아, 이쪽으로 거의 다 갔습니다. 집으로.
한 개 이렇게 보겠습니다.
네, 이제 집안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마크는 제가 이걸 처음 올리는데 매드덱스랑 유희왕만 올렸었지. 여기는 그리고 제 친구가 만들어낸 지하방인데요. 지하방이 살짝 재밌긴 재밌어요. 지하방이 그냥, 아, 근데 좀 이걸 그냥 서버 때문에 흙으로 문을 만들었는데요. 흙으로 이렇게 문을 만들어놨어요. 이걸 어떻게 만들었냐면 그냥 크리에이티브 상태에서 보석함을 이렇게 지어놨어요. 여기 큰 상자인데 아무것도 없고요. 이거 맨 위에 건 이거 위에 천장 때문에 안 열려요. 그냥 멋이죠 뭐. 그리고 여긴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. 그리고 제 친구 것도 그게 있는데요. 제 친구한테도 이걸 깔라고 해서 그걸 어떻게 올려볼 생각입니다. 동영상 좀 블루투스로 옮겨서. 안 되나? 아, 하여튼 일단 이쪽이 여기가 한 명의 더 방입니다. 여기서 침실 침대 좀 빌릴게. 여기서 자겠습니다. 그럼 이제 기다립니다.
네, 그러면 이제 일어났네요. 그러면 다시 이거 옥상으로 가서 이번엔 다시 몬스터 스플릿을 때려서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사람이 볼 때, 다른 사람이 이거 영상을 볼 때는 좀 지루할지 몰라도, <coughs> 광속으로 레벨업이 되는 모습을 <coughs> 죄송합니다. 광속으로 레벨업이 되는 모습을 보신다면 이게 확실히 되는 것을 아실 겁니다. 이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은 이 방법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. 저도 어차피 몰랐던 거라 어쩌다 운 좋게 친구한테 배워서 알게 된 거라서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또 뚫어버렸네요. 아, 여기 다이아 하나 더 내가 설치해놨었지. 아, 떨어졌다. 아, 이거 어떡하죠? 아, 여기 뚫자. 네, 여기를 이렇게 뚫었어요. 아, 일단 빠져나갈 때까지 이 영상은 끄도록 하겠습니다.
응? 왜 대기꽃?
아, 여기 됐네, 이제. <coughs> 아, 여긴가? 아니, 여기 아니네요. 여기였네, 여기. 아, 여기였구나. 아, 여기로 가면 될 것 같네요. 네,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이 영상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지루하실 것 같아서 계속 캐는 거 보면.